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변화된 마음에 주시는 복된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묵상합니다. 일 절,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자, 야곱이 그 하나님과의 만남, 그러니까 고-, 자기 집을 떠나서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자로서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기약 없는 떠남을 가졌고요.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언약을 주시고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다시, 아, 살아갈 수 있는 사명과 direction을 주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여전히 도망자긴 해요. 왜냐하면 그 과정을 거쳐, 거쳐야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계속 길을 가고 결국 동방 사람의 땅, 어머니의 고향 하란 근처에까지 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 그 약속을 지키시고 야곱을 안전하게 어머니 고향 땅에 도착하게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이 길은 굉장히 먼 길이었고요. 야곱은 혼자 이 길을 갔습니다. 동행하는 사람도 없고 돕는 사람도 없고 혼자 조용히 이 길을 많은 두려움과 많은 위협 속에서 이 모든 것을 통과했다는 것입니다. 이 절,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돌을 덮더라. 자, 야곱이, <clears throat> 야곱이 이제 하란 곁에 있는 우물가에 도착합니다. 여러분, 우물은요, 참 하나님께서 우물 통해서 많은 귀한 만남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우물가로 인도하셨다는 것은 아, 야곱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훈련시켜 주시고 세워 주시고 귀한 것들을 이루게 하는 과정으로 만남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요, 하나님께서 우연이 아닌 인도하심 가운데 만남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만남들은요, 우연이 없습니다. 운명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필연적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우리의 삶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왜 만나게 해주셨는가를 날마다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요, 또 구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 오늘도 좋은 만남을 제 삶에 허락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자녀들 위해서도 마찬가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오늘 학교에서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십시오. 그래서 좋은 만남을 사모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어, 야곱을, 야곱에게 우물가를 통해서 귀한 만남을 통해 사람들이, 아, 야곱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만남이 우물가에 있는 목자들과의 만남이에요. 자, 우물가에서 만난 목자들, 이 우물이 어떻게 운영되는지의 시스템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그걸 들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나중, 나중에 또 다른 만남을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 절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네 형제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자, 목자들이 거기 우물가에 있던 목자들이 마침 어디서 왔어요? 하란에서 왔습니다. 야곱이 지금 어딜 가야 됩니까? 하란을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목자들을 거기에 불러주시고 야곱을 계속적으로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도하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지금 하란 땅에 자기가 가, 찾아가야 될 집이 어머니의 오빠 되는 자기의 외삼촌 되는 라반을 찾아가야 되는데 라반을 아는 목자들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육 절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 딸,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그가 평안하냐 물어보는 것은 뭐냐면 지금 그가 이 하란에서 잘 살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가 잘못돼서 이 땅을 떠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요. 그에 대한 소식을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것이죠. 그러네 평안하다. 잘 있다. 마침 또 그의 딸이 양을 몰고 온다. 여러분, 만남은 우연이 없는 것입니다. 우물가에서 만났는데, 목자들을 만났는데 야곱이 가야 될 그 집에 대한 모든 정보를 갖고 있는 목자들을 하나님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나, 나에게 구체적으로 이제 외삼촌의 집에 갈 수 있도록 모든 걸 인도하셨구나를 야곱에게 깨닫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때 누가 나와요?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외삼촌의 딸 라헬이 온다는 것입니다. 칠 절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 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를 하지 못하겠노라. 때가 다 모이고 우무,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도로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여, 여러분, 야곱이 왜 목자들에게 지금 해가 높다는 것은 이게 한낮 뜨거운 태양인데 시간에 지금 해가 다 좀 내려가고 이제 목자들이 이제 그때나 많이 올 텐데 지금 더 기다려봐야 안 오니까 지금 우물 아귀를 열고 양떼들에게 물을 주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합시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라헬과 목자, 라헬과 양이 온다 그러잖아요. 그죠? 내가 가야 될 그 집의 딸. 또 부모님이 뭐라 그랬어요? 그 외삼촌 라반의 딸과 결혼하라 그랬잖아요. 자기 배우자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잘 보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양에게, 라헬이 데리고 오는 양에게 물을 먹이고 싶었던 것입니다. 구 절. 근데요, 구 절 읽기 전에, 근데 목자들이 뭐예요? 대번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 안 모였기 때문에 자기들의 규칙과 어긋난다는 것이죠. 구 절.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 양의 그의, 아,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목자를 만나게 하시고 이제 주인공 뭐예요? 라헬과의 만남을 주십니다. 미래의 배우자의 만남을 우물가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때 야곱의 삶의 태도를 보십시오. 십 절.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여러분, 우물아귀의 돌은 혼자 못 옮긴다 그랬는데 야곱이요, 적극적으로 그걸 옮기고 그 다음에 그 양떼에게 물을 먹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달라진 삶의 태도를 우리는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매사에 잔꾀로 머리를 굴려서 자기 손과 발을 움직이기보다 머리를 통해서 뭔가를 얻어내고 늘 이렇게 집안에서 있다 보니까 액티브, 많이 액티브하지 않았어요. 그냥 자기 머리를 통해서 얻어진 거를 이렇게 얻는 그런 스타일의 삶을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야곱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자기 두려움과 모든 것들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확신을 얻고 이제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고생과 섬김을 마다하는 삶의 태도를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사람이 옮길 수 있는 우물아귀를 혼자 옮기고 라헬의 양들에게 물을 먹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십일 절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그가 울며 소리내며 울었다는 것은 뭐예요? 그동안에 한 달 동안 이상 되는 그 혼자서의 그 광야를 지나는 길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그리고 집을 떠나서 이렇게 쫓기는 몸으로 나그네 같은 마음으로 계속적으로 이렇게, 여러분 여행을 오래 해도 참 힘들잖아요. 근데 여행이 편한 여행이 아니라 이제 언제 돌아갈지 모르는 기억 없는 도망자의 삶으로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니까 늘 쫓겼죠. 그래서 목적지에 오니까 마음이 툭 놓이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구나. 선하게 나를 인도하셨구나. 은혜로 감격하고 라헬을 붙잡고 옵니다. 라헬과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삼 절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자, 라헬이 아버지에게 달려가서 지금 아, 아버지의 조카, 아버지의 여동생 리브가의 조카된 사촌된, 나의 사촌된 한 청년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라반이 뛰어와서 얼마나 기뻤을까. 자기 여동생을 보는 것 같은 기쁨이잖아요. 그래서 달려와서 입 맞추고 자기 집으로 인도합니다. 그 야곱이 지금 자기가 왜 여기까지 왔는지 속사정을 다 얘기하는 것이죠. 십사 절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참으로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여러분, 물론, 물론 본인이 거짓에 잘못했지만 혈육인 형으로부터 거절감을 당하고 왔습니다. 근데 외삼촌이, 여러분 왔는데 외삼촌이 야, 너 나도 지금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널 도울 수 없고 품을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 하나님이 그의 마음도 움직이셨고 너는 내 혈육이다, 내 가족이다. 여러분, 거절감에서 어떻게 해요? 품어줌, 품어줌을 경험하는 것이죠. rejection을 당했는데 거기서 품어줌을 경험하고 어떻게 해요? 힐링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야곱의 마음에 있었던 많은 상처와 아픔들이 이제 회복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만남을 라반을 통해서 주신 것입니다. 물론 이제 뒤에 가면 라반을 통해 훈련들을 주시는데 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목자들을 통해서, 두 번째 라헬을 통해서, 세 번째 라반을 통해서 귀한 만남으로 야곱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우리가 내일 모레 계속적으로 말씀 묵상하면서 나아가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동일하게 야곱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의 삶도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만남을 통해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내게 만나게 해주신 그 사람들이 내 안에 얼마나 귀한지를 바라보고 감사하시고 중보하시고 사랑하시고 섬김으로 귀한 만남을 이뤄가시고요. 또 매일매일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만남을 주시고 만남을 통해 인도하신 하나님을 깨닫고 그 만남에 충성하고 아름답게 일궈가는 하나님 제가 되게 해주옵소서라고 하면서 여러분 귀한 만남으로 이렇게 계속 승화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요 귀한 만남 가운데 하나님 인도하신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고 나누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